과거에는 이혼 사유로 폭행이나 외도 같은 전통적인 사유가 많았다면 최근에는 배우자의 숨겨진 빚 때문에 배우자의 숨겨진 빚, 이혼 사유가 될 수 있을까요? 이혼은 감정적으로나 법적으로도 매우 복잡한 과정이 될 수 있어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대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안녕하세요. BK파트너스 백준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상간자 소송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배우자의 외도로 엄청난 정신적 고통을 겪고 소송을 결심했지만 막상 어떤 증거를 모아야 할지 막막하실 텐데요. 많은 분들이 결정적인 증거라고 생각하며 가져오시는 것들이 사실은 핵심을 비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상간자 소송에서 승소하기 위해 반드시 확보해야 할 진짜 핵심 증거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증거를 놓치면 소송에서 패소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상간자 소송이란 무엇인가요?
먼저 상간자 소송이 법적으로 어떤 의미인지 간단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상간자 소송은 배우자와 부정한 행위를 한 제3자를 상대로 정신적 고통에 대한 손해배상, 즉 위자료를 청구하는 소송입니다. 우리 법원은 제3자가 부부의 일방과 부정행위를 함으로써 혼인의 본질에 해당하는 부부 공동생활을 침해하고 그 배우자에게 정신적 고통을 가했다면 이는 원칙적으로 불법행위를 구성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부정행위는 꼭 성관계, 즉 간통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부부의 정조 의무에 충실하지 않은 일체의 행위가 포함되는 넓은 개념이죠. 서로 애정이 담긴 메시지를 지속적으로 주고받거나 단둘이 여행을 가는 등 사회통념상 부부 사이의 신뢰를 깨뜨리는 행위라면 모두 부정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부정행위 증거만 있으면 이길 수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상담을 오셔서 두 사람이 모텔에 들어가는 사진을 촬영했다, 서로 사랑한다고 말하는 카카오톡 메시지를 확보했다, 이것만 있으면 무조건 승소하는 것 아니냐고 물어보십니다. 물론 두 사람의 부정행위를 입증하는 건 소송의 기본 전제죠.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상간자 소송에서 피고, 즉 상간자가 가장 흔하게 들고 나오는 방어 논리 때문인데요. 나는 그 사람이 결혼한 줄 몰랐다. 나 또한 피해자다. 실제로 상간자가 그 연애한 상대방이 배우자가 있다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고 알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다면 불법행위의 고의나 과실이 인정되지 않아 위자료 책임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상간자 소송의 진짜 핵심 쟁점은 부정행위 그 자체 입증을 넘어 상간자가 그 연애한 상대방이 배우자가 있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또는 최소한 조금만 주의를 기울였다면 알 수 있었음에도 부정한 행위를 했다는 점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인식을 입증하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그렇다면 상간자가 내 배우자가 기혼자임을 알고 있었다는 사실은 어떻게 입증할 수 있을까요? 첫째, 가장 확실한 증거는 두 사람의 대화 속에서 나타납니다. 카카오톡, 문자 메시지, 통화 녹음 등에서 아내, 남편, 애들 아빠, 애들 엄마 등 배우자나 자녀를 언급하는 내용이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이 확실한 증거가 됩니다. 예를 들어 주말에 와이프랑 있겠네 라거나 남편 운전 중이지 카톡하는데 조심할게 와 같은 내용이 있다면 기혼 사실을 명확히 인지하고 있었음을 보여주죠. 다음으로는 기혼자임을 쉽게 알 수 있었던 정황 증거입니다. 배우자의 카카오톡 프로필이나 인스타그램에 가족 사진, 웨딩 사진이 공개되어 있었다면 몰랐다라는 피고의 주장은 아마 설득력이 떨어지겠죠. 두 사람이 직장 동료이거나 같은 동호회 소속인 경우 주변 동료나 지인들의 진술을 통해 상간자가 기혼 사실을 알고 있었다는 점을 입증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그 원고 본인께서 상간자에게 직접 연락해서 관계 정리를 요구했음에도 만남을 지속했다면 그 통화 녹음이나 문자 메시지는 상간자의 불법행위 고의성을 입증하는 결정적인 증거가 될 것입니다. 그럼 정리하겠습니다. 상간자 소송에서 단순히 두 사람이 애정 표현을 하거나 함께 있는 사진을 확보하는 것만으로는 승소를 장담할 수 없습니다. 소송의 승패를 가르는 진짜 핵심은 상간자가 내 배우자가 기혼자임을 알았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증거를 수집할 때 부정행위 증거와 더불어 상간자가 우리 가정을 인식하고 있었다는 점을 보여주는 증거를 반드시 확보하셔야 합니다. 이 점을 명심한다면 억울하게 소송에서 패소하는 일은 피할 수 있을 겁니다. 상간자 소송에서 법원은 감정을 판단하지 않습니다. 오직 입증된 사실만을 봅니다. 그 사실을 어떻게 구성하느냐가 변호사의 역할이고 사건의 결과를 좌우하죠. 지금까지 BK파트너스의 백준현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